대다수 지역서 비구름이 물러났습니다만 아직 동해안과 남해안, 제주로는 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영동과 영남지방의 경우 내일 오전까지 내리겠고 밤새 기온이 떨어지면서 일부 지역에는 눈의 형태로 오겠습니다. 강원 산지 등에 최고 칠 센티미터의 눈이 쌓일 것으로 보이는데요. 공기 중 습도가 높다 보니 안개도 매우 짙게 껴 있습니다. 서해안과 제주, 내륙 곳곳으로 안개주의보가 내려져 있고 전남 여수나 경북 문경 등은 가시거리가 백 미터 안팎까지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. 차간거리 유지 등 출근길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비구름 뒤로 찬 공기도 들어오겠습니다. 오늘 십 도 안팎에서 출발한 서울의 아침 수은주, 내일 아침은 삼 도, 모레는 일 도 선까지 떨어집니다. 실제로는 평년 수준 정도인 건데요. 최근 워낙 포근했던 터라 더 춥게 느껴지겠습니다. 찬바람까지 불어와 보온에 신경을 써주셔야겠습니다. 낮부터는 전국 하늘 맑게 개겠습니다. 동해안으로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어들겠습니다. 내일 아침에 서울이 삼 도, 강릉이 영 도, 청주 육 도, 창원 오 도가 예상됩니다. 한낮 기온은 서울 십일 도, 전주 십삼 도, 창원 십 도까지 올라가겠습니다. 모레 낮부터는 기온 다시 오름세로 돌아서겠고요. 이번 주말은 내내 맑겠습니다. 날씨 전해드렸습니다.